여기 한국 공군과 군사교류를 하러 왔다는 영국 공군의 엘리트 부대원들이 있습니다. 여러 굵직한 국제 파견과 산전수전을 모두 겪었다는 그들은 오히려 한국이 영국으로 배우러 와야 하는 거 아니냐며 건들거리며 불량한 태도로 인천공항에 도착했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한국을 잔뜩 얕보던 영국 엘리트 부대원들이 한국에서 어떤 경험을 하게 되었을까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에단로스입니다. 저는 영국 공군 출신의 엘리트 조종사입니다. 제가 저 자신을 엘리트로 자칭하는 게 못 봐주겠다고요? 죄송합니다. 하지만 저는 타이푼에서 호크까지 모든 비행편을 탔고 유럽 전역의 에어쇼에서 조국을 대표하기도 했어요. 그러니 저는 분명 영국 파일럿 중 최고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렇기에 영국 공군의 내로라 하는 엘리트 항공기계 엔지니어, 전술요원 대표단과 함께 한국으로 향한다는 말을 들었을 때 저는 제 자존심이 바닥까지 떨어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저희가 한국을 가르치기 위해서가 아니라 한국 공군으로부터 배우기 위한 파견이었거든요. 영국군 수뇌부는 이미 낡고 구식적인 영국 공군이 한국의 최첨단적이고 진보된 군 시스템을 배우지 않는다면 그대로 끝이라는 논리로 저희 엘리트 팀원을 강제로 한국으로 보내버렸어요. 저는 한국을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단지 한국의 군사적 초점은 공중패권이 아닌 북한으로부터의 지상방어에 맞춰져 있기에 육군력이 아닌 공군력에서만큼은 무구한 전통을 자랑하는 영국 공군에 비할 바가 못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군인이었어요. 명령에 복종하는 사내들이었죠. 그래서 그렇게 억지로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을 때 저희는 안 그래도 오고 싶지 않았던 한국의 장거리 비행, 거기에 금방이라도 쓰러질 것 같은 시차 적응 때문에 완전히 지치고 짜증이 난 상태였어요. 특히나 출입국 심사대에서 시끄러운 중국인 관광객들을 만나면서 짜증은 더욱 커졌습니다. 소리치고 밀고 새치기를 하는 등 남의 나라에서까지 민폐를 부리는 중국인들의 행동은 정말 주먹을 불끈 쥐게 만들었죠. 하지만 그 다음에 일어난 일은 저희를 깜짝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사실 중국인들의 외국 공항에서의 만행은 유럽에서도 마찬가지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유럽의 어느 공항에서나 저임금 직원들의 무관심으로 인해 피해는 고스란히 공항 이용 승객들이 받을 뿐이죠. 그러나 여기 한국에서는 조금 달랐어요. 중국인 한 명이 자리를 맡더니 수십 명의 중국인들이 그 뒤로 줄을 서는 새치기를 하며 모두에게 피해를 주자 이제는 중국인 전체와 다른 국적의 공항 이용객들 간의 전쟁 같은 혼란이 벌어졌는데 이때 한국인 공항 직원들이 나서기 시작했어요. 이들은 자신들을 인천공항 긴급대응팀이라고 밝혔는데 놀랍게도 한국인들은 분명 동양인이었음에도 한국인들의 평균 신장과 체격은 유럽 웬만한 국가들의 체격과 신장을 훨씬 초월하고 있었고 압도적인 덩치로 중국인 민폐 관광객들에게 위압감을 주었는데요. 심지어 중국인들이 한국 공항에서 민폐를 부리는 건 하루 이틀 일도 아니었는지 한국인 긴급대응팀원들은 유창한 중국어를 구사하며 상황을 정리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결국 문제아들은 몇 분 만에 강제로 줄 뒤로 보내졌습니다. 심지어 한국인 직원들은 유창한 영어를 구사하며 불편을 끼쳐드린 점에 대해 사과하기도 했는데요. 이들의 그들의 잘못도 아닌 일에 대해 사과하는 모습에 저뿐만 아니라 모든 외국인 이용객들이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으로 응시할 뿐이었습니다. 무책임하고 불친절한 유럽 공항 직원들은 이런 일에 나몰라라 식으로 아무런 대응도 안 할 뿐더러 자신이 잘못한 일에도 절대로 사과하지 않거든요. 하지만 한국은 공항 보안뿐만이 아니라 마치 외교를 진행하는 듯 모든 외국인 관광객들을 감동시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정말로 놀라웠던 부분은 따로 있었습니다. 험난한 출발에도 불구하고 한국에서의 입국 절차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빨랐거든요. 영국에서는 이 정도로 긴 줄을 서려면 세 시간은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다시금 짜증이 나기 시작했죠. 안 그래도 피곤한데 세 시간은 더 기다려야 했으니까요. 아니, 어쩌면 한국은 제대로 된 공항 시스템조차 갖추지 못하고 있기에 다섯 시간은 더 기다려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저희 앞에는 곧 믿지 못할 장면이 펼쳐지기 시작했어요. 인천공항에서 모든 승객은 세련된 키오스크에 잠시 서서 화면을 두드리고 스캐너를 한번 깜빡이면 곧바로 에이아이 지원 국경처리 시스템을 통해 위험인물 여부를 평가받고 곧바로 게이트를 통과할 수 있었거든요. 한국이 자체 기술력으로 구축해둔 에이아이 시스템은 실시간 출입국 데이터베이스에 연동된 얼굴인식, 교차 검증된 항공편, 열화상 영상까지 활용해 일 인당 십 초 이내에 통과 여부를 결정했습니다. 덕분에 영국이었다면 삼십 년은 된 고물 컴퓨터 시스템과 수기 작성을 통해 세 시간은 걸렸을 긴 줄은 한국 공항에서는 십 분 만에 빠르게 줄어들었습니다. 이게 바로 영국군 수뇌부가 저희를 한국으로 보낸 이유인 것 같았습니다. 물론 수십 년 전에는 영국이 세계를 지배했지만 지금의 한국은 최첨단 기술력을 통해 낡아빠진 유럽을 완전히 개발도상국으로 만들어버렸거든요. 그러나 저는 여전히 회의적인 감정을 가졌습니다. 아마 이 시스템에는 대단한 기술력 따위는 들어있지 않을 거예요. 한국이 개발했다는 이 시스템은 분명 제대로 된 기술 없이 무작위로 게이트를 열어주기 때문에 영국의 느리지만 정확한 수기 시스템보다 훨씬 더 불안정하겠죠. 아무리 그래도 영국이 한국에 뒤처진다는 게 말이나 된다는 말인가요? 하지만 그러한 제 회의감도 잠시 저희에겐 충격적인 위기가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한국에 대해 그 누구보다 불만이 많았던 수석 정비사 루이스가 앞으로 나섰는데 스캐너가 빨갛게 변했거든요. 루이스는 애써 침착한 척을 하며 역시나 한국의 기술력이 불안정하기 때문에 벌어진 일이라며 허세를 부렸지만 그의 목소리는 사정없이 떨렸고 금방이라도 오줌을 지릴 것처럼 두려워하더군요. 그리고 얼마 안 있어 네이비 조끼를 입은 한국인 직원 두 명이 다가왔을 때 루이스는 질문을 위한 방으로 끌려갈 것을 대비하며 그야말로 손발을 사정없이 벌벌 떨어댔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루이스는 외모와 수북한 털 때문에 공항을 이용할 때마다 특정 위험 집단으로 오해를 받고 잘못도 없음에도 인터뷰실로 끌려가서 힘든 시간을 보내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인터뷰실은 루이스에게 있어 일종의 트라우마였죠. 그런데 그렇게 접근한 한국인 공항 직원은 루이스를 사정없이 끌고 가기는커녕 루이스의 여권을 공손하게 가져갈 뿐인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여권을 별도의 장치로 검사하더니 이내 루이스의 여권 칩에 미세한 균열이 있었다는 것을 발견하더군요. 히드로 공항이었다면 루이스는 여덟 시간 넘게 인터뷰실에 갇혀 모진 질문 공세를 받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한국은 전혀 달랐어요. 완벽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었고 또 어떠한 돌발 상황에도 준비가 된 국가였죠. 루이스는 의심을 받고도 인터뷰실로 끌려가지 않은 최초의 상황에 그저 코를 훌쩍이며 넋이 나가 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렇게 한국을 무시하는 마음을 가졌던 저희 모두는 지금 이 순간만큼은 하나된 생각으로 저희가 한국으로 파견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조금이나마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인생에서 가장 빠르고 만족스러운 입국 심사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곧 한국인 연락관 현지 씨를 만나게 되었죠. 그런데 그녀는 저희를 만나자마자 충격적인 제안을 해오는 거 아니겠어요? 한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들이 머나먼 땅인 한국까지 오시느라 얼마나 고생을 하셨는지 이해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국에서 시차 적응도 하고 피로도 풀 수 있게끔 공항 내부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자 합니다. 그러자 앤디는 그 즉시 비웃기 시작했습니다. 휴식이요? 공항에서 말인가요? 우리에게 무엇을 줄 수 있죠? 에스컬레이터 아래 구석에 요가 매트를 깔고 잠이라도 청하라는 건가요? 이에 사이먼은 아마도 그녀는 우리 보고 공항 바닥에 골판지 상자를 깔고 자라는 것을 에둘러 말한 것일지도 몰라 라고 덧붙였습니다. 솔직히 저는 팀원들이 왜 이렇게까지 날선 반응을 보였는지에 대해 나름 이해가 갔습니다. 영국 공항에는 피곤한 여행객들이 휴식을 취할 만한 공간이 전혀 존재하지 않기에 현지 씨의 주장은 도저히 말이 안 됐거든요. 피곤하거나 피치 못할 사정으로 공항에 발이 묶인 여행객들은 그저 공항 내부에 존재하는 노숙자들과 함께 바닥에서 잠을 청하는 게 전부고 이로 인한 사건 사고도 심심치 않게 발생하고 있는 게 바로 영국 및 유럽 공항입니다. 그러나 현지 씨는 너무나도 여유만만한 표정으로 저희를 어디론가로 안내하더군요. 그리고 그렇게 도착한 그곳에서 저는 경악을 금치 못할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인천공항 내부에는 호텔이 떡하니 존재하고 있었거든요. 도대체 한국의 배려심 깊은 서비스는 어디까지 계속된다는 말인가요? 저는 이러한 남을 배려해주는 한국의 따뜻한 문화에도 놀랐지만 이걸 정말로 현실에 구현해놓은 한국에 더더욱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나 정말로 충격적이었던 건 한국의 공항 호텔 객실 내부 그 자체였습니다. 방은 따뜻하고 조용하며 라벤더 향이 은은하게 풍기고 있었는데 화장실에는 열선이 깔린 비데가 설치되어 있어서 이곳에서는 휴지를 사용할 필요조차 없었어요. 소음 차단벽과 목소리로도 손쉽게 조작할 수 있는 암막 커튼은 어떻고요?
저희 팀원들은 그야말로 최적의 조건에서 시차 적응을 도움받을 수 있었고, 아까 한국 공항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다는 현지 씨의 말에 맹렬히 비웃던 팀원들은 일전에 자신들의 회의적인 태도가 무색하게도 그대로 암막 커튼에 둘러싸인 푹신한 침대에서 골아떨어질 뿐이었어요. 루이스는 방 한편에 있는 안마의자를 발견하고 이십 분 동안 사라지더니 거의 하나님의 얼굴을 본 남자의 표정으로 다시 나타났죠. 유럽 공항의 열악한 전력 시스템을 고려한다면 이 정도 수준의 호텔이라면 건설을 함과 동시에 그대로 공항 전체에 정전이 일어났을 거예요. 하지만 한국 공항 호텔에서는 수많은 에이아이 시스템과 초고속 무선 충전 시스템, 초고속 와이파이를 갖추고도 조금의 문제도 일어나지 않는 안정성을 보여주었어요. 그렇게 저도 곧 그대로 골아떨어졌고 한국 호텔에서는 모닝콜 서비스까지 제공해 주었기에 저희는 제 시간에 일어나서 준비를 마친 뒤 본격적인 일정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의 공항 호텔을 못 미더워했던 팀원들은 자신들의 일전의 태도가 부끄러웠는지 거의 현지 씨의 눈을 쳐다보지도 못했는데요. 그러나 현지 씨는 자신이 한국에서 보여줄 것은 한참이나 더 남았다고 말해오는 듯 다시금 여유로운 표정으로 저희를 어디론가로 인솔해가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도착한 곳은 지극히 평범해 보이는 한 식당이었습니다. 그러자 팀원들은 다시금 앓는 소리를 해오기 시작하더군요. 한국 공항이 놀라웠던 건 인정할게. 하지만 한식이라니, 우리는 군인들이라고. 풀떼기와 맛없는 음식들로 억지로 배를 채울 수는 없어. 물론 내 아내와 딸은 한식을 꽤나 좋아하긴 하지만 그건 그저 우연일 뿐일 거야. 한식에 대한 기대는 도저히 할 수가 없군. 뭐, 저는 이번에도 그들의 반응을 이해했습니다. 따뜻한 나무 바닥과 부드러운 조명, 앞치마를 입은 할머니가 운영하는 한식당은 분명 동양적인 매력은 있었지만 고급스러운 느낌은 전혀 없었거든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저희에게 선택권이 있던 것도 아니었고 저희는 그저 김치가 담긴 초라한 밥을 기대하며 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앉은 지 오 분 만에 예상치도 못한 상황이 펼쳐지기 시작했죠. 요리가 계속 나왔습니다. 깊고 향긋한 김이 나는 소고기 육수 갈비탕 한 그릇은 정말 보기만 해도 피곤함이 가시는 기분이었어요. 참기름과 볶은 양파로 반짝이는 불고기 한 접시는 마찬가지로 깊은 풍미를 가지고 있었고 오래도록 끓인 풍미가 느껴지는 된장찌개 한 그릇은 분명 이국적이긴 하지만 그 수준 자체는 매우 높게 느껴졌습니다. 이어 김치전과 황금빛의 자태를 뽐내는 잡채, 손대기 미안할 정도로 먹음직스럽게 부풀어오른 계란찜이 나왔어요. 물론 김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한 종류가 아니라 네 종류였죠. 빨간 배추김치와 흰색의 백김치, 무로 만든 김치와 엄청나게 숙성된 김치도 있었어요.
그리고 그렇게 호불호가 매우 갈릴 것이라고 생각했던 한식은 저희의 입속으로 말 그대로 거침없이 들어갔습니다. 따뜻하고 풍부하며 약간은 매운맛이 나는 갈비탕은 영국인들 누구나 좋아할 만한 맛이었어요. 먼저 용감하게 김치전을 깨물었던 사이먼은 이제 입에 부채질을 하며 물을 달라고 손을 흔들었지만 김치전의 매력에 흠뻑 빠졌는지 눈물과 콧물을 질질 흘리면서도 계속해서 김치전을 흡입하더라고요. 루이스는 불고기를 먹으며 거의 눈물을 흘릴 뻔했고 청국장을 먹을 때 사용하라고 제공되었던 국자로 사정없이 불고기를 퍼먹다가 불고기를 탐내던 다른 팀원들에 의해 주먹짐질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정말 놀라웠던 점은 따로 있었어요. 저희가 끝났다고 생각했을 때 직원은 김이 모락모락 나는 순두부찌개 트레이를 내려놓았거든요. 순두부와 조개로 떨고 있는 불타는 붉은색의 순두부찌개는 분명 먹음직스러웠지만 저희는 섣불리 국자를 들 수가 없었습니다. 한국인 직원은 느리지만 분명한 영어로 천천히 드세요. 더 많은 음식이 올 거예요. 라고 말했거든요. 순두부찌개보다 더 맛있는 음식이 나올까봐 저희는 섣불리 배를 채울 수가 없던 것입니다. 영국에서는 영국식 아침 식사를 주문하면 구운 콩이 나오는 게 전부예요. 그러나 여기 한국에서는 청구서를 보기도 전에 서른 가지 요리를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한식에 대한 불신에 빠졌던 저희는 아이러니하게도 결국에는 한식의 열렬한 팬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계산을 하려고 할 때 현지 씨가 도통 이해가 되지 않는 행동을 해오기 시작하더군요. 바로 그녀는 계산대로 걸어가서 종이에 서명을 하더니 그대로 식당을 박차고 나가버렸거든요. 아니, 왜 그녀가 음식값을 결제도 하지 않고 그냥 나가버리는 건가요? 저희는 한국에 찾아온 손님이에요. 그런데 지금 손님인 저희 보고 음식값을 계산하라는 건가요? 저희 모두는 그대로 어리 빠진 채 현지 씨를 쳐다보고만 있었는데 현지 씨는 그저 천연덕스럽게 저희를 쳐다보며 놀랄만한 이야기를 해올 뿐이더군요. 걱정하지 마세요. 결제는 이미 처리되었습니다. 저희 부서는 이 식당과 계약을 맺었어요. 저희는 손님을 접대하는 음식값에 대한 선금을 이미 지불했고 저희가 서명을 할 때마다 미리 결제해둔 선금은 계속해서 차감되는 방식이에요. 저희 모두는 그저 눈을 깜빡일 뿐이었습니다. 이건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는 방식이었거든요. 런던에서 이런 한국의 방식을 그대로 시도한다면 식당 주인은 그저 토스트에 콩을 제공하고는 선결제를 한 조직에는 랍스터 열 마리에 대한 영수증을 제출할 것이 분명합니다. 혹은 선금을 받고도 그냥 모른 척하며 계약을 제대로 이행하지 않겠죠. 작년에 영국 공군은 민간 업체와 계약을 했던 적이 있는데 민간 업체는 돈만 받고 정부와의 계약조차 이행하지 않았습니다. 영국에서는 정부를 상대로도 사기를 쳐대는데 개인 간의 신뢰를 기대할 수 없는 건 너무나도 당연한 상황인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러한 한국만의 결제 방식을 도통 이해할 수가 없던 것입니다. 하지만 현지 씨는 도저히 이해 못할 말을 해오기 시작하더군요. 글쎄요, 한국에서 이런 방식의 결제는 너무나도 흔해요. 그리고 단 한 번도 문제가 생긴 적이 없죠.
저희 부서는 십 년 넘게 이런 식으로 성금을 지불하고 있는데 그 어떤 식당에서도 저희에게 사기를 친 적이 없어요. 심지어 이곳 식당 할머니는 오히려 금액을 잘못 계산하고 저희가 성금으로 지불한 금액보다 더 많은 금액의 음식을 제공한 적도 있는걸요? 한국은 원래 이런 국가예요. 서로가 서로를 믿는 것이 당연하게 여겨지는 국가죠. 그때 저는 느꼈습니다. 애초에 한국은 개인주의 문화권에서 자란 저희가 이해할 수 있는 국가가 아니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렇게 저희는 완전히 넋이 나간 채 본격적인 스케줄을 소화하기 위해 이동하게 됩니다. 현지 씨는 미리 준비해둔 버스를 가리키며 이 버스를 타면 곧바로 공군부대에 도착할 수 있다는 말을 건네왔는데요. 하지만 그렇게 저희 모두가 버스에 탑승했을 무렵 갑자기 저희 팀의 통신 시스템 전문가인 사이먼이 외마디 비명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어요. 그는 핏기가 빠진 창백한 표정으로 중얼거리더군요. 내 가방. 그곳에는 영국 공군의 모든 기밀 서류가 담겨 있어. 그랬습니다. 사이먼은 이번 훈련을 위해 암호화 모듈과 기밀 훈련 시퀀스가 들어있는 검은색 군용 서류 가방을 가져왔는데 잠에서 깬 뒤 공항을 빠져나가는 비몽사몽한 상황에 그대로 공항 내부의 벤치에 자신의 가방을 놓고 왔던 것입니다. 그는 완전히 패닉에 빠진 채 울부짖었어요. 만약 그 가방이 사라진다면 나는 단순히 불명예 제대를 하게 되는 것이 아닌 군사재판까지 받으며 감방 신세를 면치 못할 거야. 절대 안 돼. 다음 달에 내 딸이 태어난다고. 나는 내 가족을 책임져야 하는 사람이야. 일순간 저희 모두는 조용해졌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가방이나 지갑을 분실하는 문제가 아니었어요. 이건 영국군의 국방보안에 관한 문제였어요. 하지만 저희 모두는 알고 있었어요. 사이먼이 잃어버렸던 가방은 절대로 다시 찾을 수 없을 거라는 사실을 말이죠. 영국에서는 손에 쥐고 있는 짐도 강제로 채가는 게 현실입니다. 그런데 두 시간 넘게 홀로 방치된 짐이 그대로 그 자리에 있다고요? 말도 안 되는 상황이고 기대조차 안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지 씨는 여전히 너무나도 여유만만이더군요. 자신의 일이 아니라서 그런 걸까요? 모두가 사이먼의 등을 두드려주며 아무런 희망적인 말도 못하고 있었지만 현지 씨는 뭐 그까짓 일 가지고 저렇게 질질 짜고 있어? 엘리트 군인 맞아? 라고 말해오는 듯한 느낌마저 자아냈죠. 그러고는 정말로 망발을 해오기 시작하더군요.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의 짐은 그 자리에 그대로 있을 거예요. 그게 바로 한국이거든요. 이게 무슨 무책임한 희망고문이라는 말인가요? 저희 모두는 그녀의 황당한 반응에 대꾸할 말조차 생각나지 않았습니다. 너무 벙찌면 아예 할 말이 생각나지 않게 되는 것과 같았죠. 그러나 현지 씨는 여전히 한국에서는 카페 테이블에 덩그러니 놓여있는 지갑이나 노트북, 명품 가방조차 훔쳐가지 않는다라는 웃기지도 않는 말을 자꾸만 늘어놓았고 그럴수록 저희는 짜증이 날 뿐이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거의 초상집의 분위기를 유지하며 공항으로 되돌아갔습니다. 사이먼은 기대조차 없이 자신이 잠시 앉았다가 그대로 가방을 두고 온 벤치로 향했죠.
그리고 벌어진 일이요? 사이먼이 잃어버렸던 군사기밀이 담긴 가방은 정말로 그 자리에 덩그러니 놓여 있었고, 사이먼은 내용물이 그대로 담겨있는 가방을 확인하고는 거의 인형을 잃어버린 여자아이처럼 엉엉 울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것이 여기 있어. 그가 속삭였습니다. 모든 것이 다 있다고. 심지어 반쯤 먹은 그래놀라 바도 그대로 있어. 어떻게 이럴 수가. 사이먼은 눈을 촉촉이 적시고 놀랄 것도 없다는 태연한 표정을 짓고 있는 현지 씨에게 눈을 돌렸습니다. 저는 이 나라에 제 경력을 빚지게 되었습니다. 어쩌면 제 인생을, 아니면 제 결혼 생활과 가족일지도 모릅니다. 이제야 저희 모두는 한국에 대한 의심을 멈추게 되었습니다. 한국은 그야말로 영국 따위를 모든 면에서 뛰어넘은 완벽한 국가였어요. 저희가 그런 한국의 시스템을 배우기 위해 한국에 오게 된 것은 우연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저희는 완전히 넋이 나간 채 한국의 공군부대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이 우수하다는 것쯤은 이제 아주 잘 알았어요. 하지만 아무튼 저희는 군인이었고 타국의 군대와의 훈련에서 패배하는 것은 절대로 있어선 안 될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이 얼마나 우수한 국가든 얼마나 막강한 군사장비를 가졌든 반드시 이번 훈련에서 압도적인 모습을 보임으로써 영국군의 자존심을 세우리라고 다짐했죠. 그러나 한국의 공군부대를 둘러볼수록 이러한 제 자신감은 점점 떨어져만 갔어요. 일단 부대 내부의 시뮬레이션 시설만 해도 그랬습니다. 영국처럼 수십 년은 된 노후화된 콘솔이나 거친 모니터는 없었습니다. 한국은 국방력이야말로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임을 이미 알고 있는지 국방비에 상당한 투자를 하는 국가처럼 보였습니다. 한국군은 이미 풀모션 장비, 에이케이 시각 충실도, 생체인식 파일럿 피드백 시스템을 갖춘 돔 스크린 시뮬레이터를 구현해둔 상황이었는데 이 장비는 심박수, 동공 움직임, 근육 긴장도를 추적하며 그야말로 파일럿으로 하여금 실전과 동일한 상황으로 훈련을 진행할 수 있도록 모든 최첨단 장비를 갖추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뮬레이션 장비가 아무리 좋아봤자 실력을 이길 수는 없을 거예요. 저는 영국 최고의 엘리트 파일럿입니다. 적어도 유럽에서는 저를 당해낼 자가 없어요. 그러니 한국군의 우수하고 기술적인 장비는 인정하겠으나 결국 훈련에서는 영국이 승리를 차지하겠죠. 심지어 저와 모의훈련에서 맞붙을 상대는 새파랗게 젊은 애송이 한국인 파일럿이었습니다. 유럽 최고의 전투기 조종사인 제가 풋내기 애송이와 상대를 하게 된 거였죠. 어이가 없어진 저는 단숨에 그를 격추시키기 위해 조종간을 잡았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저는 삼십 초도 안 되어 그에게 완전히 박살이 나고 말았고 이성을 잃은 저는 애꿎은 시뮬레이터 장비만 내려칠 뿐이었습니다. 한국의 모든 전투기 시스템에는 한국이 자체 방산 기술력으로 개발한 에이아이 지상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었습니다. 공중에서 지정된 전투고도, 가상경계 설정, 무기 시스템 시뮬레이션이 활성화되어 있었죠.
그러니 상대의 한국인 파일럿은 딱히 조종간을 만질 필요도 없이 저를 무참히 박살냈던 것입니다. 저는 너무나도 분했고 결국 군인으로서 하지 말아야 할 최악의 행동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건 바로 결과에 승복하고 모든 문제를 냉정하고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닌 감정에 휩쓸려 비이성적인 행동을 하는 거였죠. 저는 얼굴이 새빨개진 채 다시 한번 하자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러자 한국인 파일럿은 저를 보며 여유 있는 웃음을 보내며 이번에는 에이아이 시스템 없이 상대해주겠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결과적으로 저는 이번에는 오 분 만에 격퇴당하고 맙니다. 한국 파일럿은 그저 에이아이 기술에만 의존하고 있지 않았어요. 기본적인 실력에 더해 에이아이 기술력의 수혜까지 입고 있던 거였죠. 그는 훈련 영상에서만 보던 기동을 무서운 정밀도로 고해상도 역전으로 뒤집었습니다. 그는 거의 초능력에 가까운 조정력을 보였고 그는 어느 순간 레이더와의 연결이 완전히 끊기더니 갑자기 왼쪽에서 유령처럼 나타나서 저를 격추시켰죠. 솔직히 말하겠습니다. 미치도록 굴욕적이었지만 그의 조종은 숨막히도록 아름다웠어요. 착륙한 후 저는 조종석에 잠시 더 앉아 숨을 돌렸습니다. 더 이상 화가 나지도 않았습니다. 한국군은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었고 저는 그저 우물안 개구리처럼 유럽에서나 알아주는 파일럿이었을 뿐이었죠. 한국이라는 진정한 세계를 만나지 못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제 패배가 곧 영국의 패배를 의미하지는 않았습니다. 아직 항공정비팀의 훈련이 남아있었거든요. 그렇게 저는 항공기 유지 보수 워크플로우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때 직감하게 됩니다. 이건 애초에 이길 수가 없는 싸움이었고 만약 영국이 한국을 본받지 않는다면 영국은 영원히 뒤처진 채로 남아 결국 비참히 끝나버리고 말 거라는 사실을 말이죠. 한국군의 항공기 수리 시스템은 모든 단계를 알에프아이디로 추적하여 부품 고장을 예측할 수 있는 중앙 유지 보수 에이아이로 스캔했습니다. 한때 영국에서 혁명적인 예비 부품 labeling 시스템을 발명했다고 자랑했던 사이먼은 마치 미래에서 개발된 버전의 작품을 본 것처럼 완전히 얼이 빠져버렸어요. 한국군은 전투기의 쓰리디 프린팅 엔진 부품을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미세 골절을 확인했고 예측 마모 알고리즘을 보여주는 터치스크린 패널, 전직 조종사가 설계한 브이알 수리 모듈 등 그야말로 모든 전투기 수리를 자동화해 놓은 상태였습니다. 영국에서는 열 명의 엔지니어가 달라붙어 하루 꼬박 일해야 할 일을 한국군은 단 한 명이 세 시간 만에 처리할 수 있을 정도로 한국군은 기술력 하나로 극한의 효율성을 갖추어 놓은 상태였어요. 그렇게 저희 모두는 완전히 할 말을 잃은 채 그저 잠자코 한국군의 진보된 군대의 모습을 배울 뿐이었어요. 그리고 그날 저녁 식사에서 저희 중 농담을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유럽 최고라는 저희의 자부심은 한국 앞에서 그대로 겸손으로 바뀌며 한국에 대한 존경심과 두려움으로 벌벌 떨 뿐이었죠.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